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뵈어도 믿음만을 가지고서 늘 걸으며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이 눈이 보기에는 어떠하든지 이미 얻은 증거대로 늘 믿으며 이 맘에 의심 없이 살아갈 때에 우리 소원 주 안에서 이루리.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주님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한 주 하나님 아버지는 참 미쁘다. 그 귀한 모든 약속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무슨 일이 있을까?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요한계시록 12장입니다.
요한계시록 12장 1절에서 6절까지 말씀을 보겠습니다. 제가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큰 이적이 보이니 해를 옷 입은 한 여자가 있는데 그 발 아래에는 달이 있고 그 머리에는 12별의 관을 썼더라. 이 여자가 아이를 배어 해산하게 되매 아파서 애를 쓰며 부르짖더라. 하늘에 또 다른 이적이 보이니 보라, 한 큰 붉은 용이 있어 머리가 일곱이요 뿔이 열이라. 그 여러 머리에 일곱 왕관이 있는데 그 꼬리가 하늘의 별 3분의 1을 끌어다가 땅에 던지더라. 용이 해산하려는 여자 앞에서 그가 해산하면 그 아이를 삼키고자 하더니 여자가 아들을 낳으니 이는 장차 철장으로 만국을 다스릴 남자라. 그 아이를 하나님 앞과 그 보좌 앞으로 올려가더라. 그 여자가 광야로 도망하매 거기서 1260일 동안 그를 양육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곳이 있더라. 아멘. 예, 우리가 이제까지 일곱 인을 떼시고 또 일곱 나팔을 부는 그런 말씀들을 쭉 우리가 살펴왔습니다. 이제 하나 그 남은 것이 이제 일곱 대접 재앙이 있는데 그것은 이제 15장 이하에 가면 나옵니다. 그래서 그 사이에 12장에서 14장까지 오늘 본문을 포함한 이 내용이 그 안에 이제 그 사이에 끼어 있는 것이죠. 오늘 이제 본문에 보시면 1절에 하늘에 큰 이적이 보인다 하면서 해를 옷으로 입은 한 여자가 등장합니다. 그 발 아래는 달이 있고요. 그리고 머리에는 12별의 관을 썼습니다. 해와 달과 별이 다 나오는데 해로는 옷처럼 입고 있고 발 아래 달이 있고 머리에는 별의 관을, 12별의 관을 쓰고, 이 여자는 바로 모든 믿는 성도들, 하나님의 백성, 교회라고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근데 그 교회의 모습이 어떻습니까? 해를 옷으로 입었다. 해가 그렇게 찬란하고 영광스러운데, 그죠? 그것을 옷으로 입고 있고, 또 달을 발 아래 두고 있고, 12별의 관을 썼다. 하늘에 찬란한 모든 것들을 다 온몸에 걸치고 있는 모습이죠. 굉장히 찬란하고 빛나는 모습, 또 영광스러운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당시에 그 소아시아 교회들, 이 편지, 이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처음 받아봤던 그 교회 성도들 핍박을 받고 있었죠. 굉장히 힘든 중에 이제 핍박받으면 위축되게 되고 또 스스로를 비참하게 여기게 됩니다. 이렇게 나는 연약한 존재구나, 이렇게 힘이 없구나, 여러 가지 그런 어두운 생각을 하게 되겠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오늘 이 1절 말씀을 통해서 교회의 참된 모습을 보여주시고 계신 겁니다. 이 말씀을 통해 위로해 주시는 거죠. 교회는 결코 비참하지 않다.
그래서 교회는 영광스럽다 하는 것을 이 1절의 이 말씀을 통해서, 이 묘사를 통해서 그 소아시아의 위로가 필요했던 그 성도님들에게 하나님께서 큰 위로를 허락해 주시는 것입니다. 이 말씀처럼 교회는 또 성도, 교회를 이루고 있는 성도는 존귀한 존재입니다. 하늘에서 가장 빛나는 해를 옷으로 입고 달을 발 아래 두고 별로 관을 쓸 정도의, 더 이상 어떻게 묘사할 수 없을 정도의 존귀한 존재입니다. 근데 마귀는 어떻습니까? 마귀는 자꾸 성도들을 미혹해서 비참하게 여기게 만들죠. 자꾸 자기 형편을 돌아보게 하고 환경을 돌아보게 하고 하면서 비참한 생각을 하게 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초라한 모습으로 살아가게 하는 거죠. 교회와 성도는 해처럼 빛나고 또 이렇게 별의 관을 쓸 정도로 영광스럽게 살아갈 수 있는데 자꾸 비참하게 여기고 어둡게 살아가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1절 말씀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게 정답이거든요. 마귀가 속삭이는 건 거짓입니다. 그래서 마귀의 그런 속삭임에 우리가 속지 말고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성도의 모습, 교회의 모습을 보시고 하나님의 이 존귀한 영광스러운 교회의 모습으로, 자녀의 모습으로 우리가 담대하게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여자가 이제 아이를 배어서 해산하게 되어서 아파서 애를 쓰며 부르짖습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이제 약속된 메시아로 이 땅에 오시기까지 믿음의 공동체가 고난과 박해를 경험해 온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근데 3절에 보면은 또 다른 이적이 하늘에서 보입니다. 한 큰 붉은 용이 등장합니다. 머리가 7이고 뿔이 10개입니다. 그리고 그 머리에 7 왕관이 있습니다. 그리고 4절에 보면은 그 꼬리가 하늘의 별 3분의 1을 끌어다가 땅에 던집니다. 이 용의 모습을 가만히 보면은 좀 전에 여자의 모습도 굉장히 찬란하고 영광스러웠지만 이 용의 모습을 보면은 두려움도 주고 굉장히 힘이 강해 보이고 용의 모습도 영광스러워 보입니다. 근데 9절에 나중에 보면은 오늘 6절까지 읽었습니다만은 9절에 보면은 이 용의 정체가 드러나죠. 옛 뱀, 마귀, 사탄 분명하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나오는 이 용은 마귀인 것입니다. 근데 마귀도 이렇게 권세를 가지고 있어요. 그 꼬리가 하늘의 별 3분의 1을 끌어다 땅에 던진다 이랬고요. 또 영광스럽고 신비로운 그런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미혹을 당하는 거예요. 마귀가 완전히 꼴 보기가 싫을 정도의 그런 모습이면 무슨 미혹을 당하겠습니까? 근데 이렇게 찬란하고 영광스럽고 힘이 있고 하니까 미혹을 당하는 것입니다. 천사처럼 나타나고 또 그리스도처럼 가장하고 나타나기 때문에 미혹이 되는 거죠. 특히 이제 12절 우리가 안 봤습니다만은 나중에 12절에 가서 보면은 이 마귀가 자기의 때가 얼마 남지 않은 줄을 안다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때가 얼마 안 남았다.
그래서 이 말세가 되면은 마귀가 더 교묘하게 이 성도들을 미혹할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말세를 살아가면서 더욱 어떤 일에 힘을 써야 되느냐면은 영적인 분별력을 가지는 일에 힘을 쏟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충만해야 됩니다. 말씀으로 무장, 진리로 무장되어야 영적인 것을 분별하게 됩니다. 또 성령으로 충만해야 됩니다. 내 지혜와 내 어떤 분별력 가지고는 마귀와의 싸움을 이길 수 없죠. 성령으로 충만해야 영적인 분별력을 가지고 이 마귀의 교묘한 미혹을 분별할 뿐 아니라 물리칠 힘도 가지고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말세를 살아가는 성도는 무엇보다 말씀 무장과 성령 충만에 힘을 쏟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 용은 여자 앞에서 여자가 해산하면 그 아이를 삼키려고 합니다. 이 장면이 보면 어떤 장면이 떠오르십니까? 예수님이 태어나셨을 때 헤롯 왕이 아기 예수님을 죽이려 했던 그 상황이 좀 떠오르지 않습니까? 예, 마귀는 이렇게 예수님께서 연약한 아기의 모습으로 오셨을 때 삼키려 했다라는 것이죠. 마귀는 사실 하늘에서 교만하게 하나님처럼 되려고 하다가 쫓겨난 천사입니다. 근데 그 쫓겨난 천사 주제에 전능하신 하나님의 아들을 삼키려고 했던 것입니다. 근데 이 마귀가 삼키려고 했던 여자의 아들은 5절에 나오는 것처럼 장차 철장으로 만국을 다스릴 남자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과 그 보좌 앞으로 올려가실 분이다 그랬습니다. 예수님의 모습을 묘사한 거죠. 십자가와 부활 승천을 통해서 만국을 다스릴 만왕의 왕이 되실 예수 그리스도이시다라는 것을 설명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감히 마귀가 하나님의 아들을 삼키려고 했지만은 이건 절대로 마귀의 뜻대로 될 수가 없는 일이죠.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정해놓으신 뜻대로 순종하시고 승리하셨고 마귀의 권세를 이기신 줄로 믿습니다. 6절에 보면은 여자가 이제 광야로 도망을 하고요. 거기서 1260일 동안 그를 양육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곳이 있다 그랬습니다. 1260일, 성경 이 요한계시록은 이제 숫자 굉장히 많이 나오죠. 1260일도 여러 번 나오는데 이것은 주님이 처음 이 땅에 오신 이후로부터 다시 오실 때까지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마귀의 세력이 공중권세를 잡고 있는 기간 전체를 의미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 기간 동안에 교회는 마귀로부터 공격을 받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곳에서 양육을 받는데 바로 돌보심을, 보호를 받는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 말씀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전혀 고난이 없다는 말씀은 아니에요. 이 땅에서 교회는 고난받습니다. 심지어 순교도 하지 않습니까? 근데 마귀는 왜 마귀로부터 양육을 받고 돌봄을 받는다 그러냐? 그렇게 힘든데, 고난받고 힘든데 왜 죽기까지 하는데 돌보심을 받는다, 돌봐준다, 보호한다 그러냐? 바로 마귀가 성도와 교회를 핍박할 수는 있어요. 그죠? 고난을 받게 할 수는 있고 힘들게 할 수는 있지만 성도의 영혼과 구원에는 전혀 손대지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 안에서 누리는 승리에 대해서도 손대지 못합니다. 마귀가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것에 대해서 마귀가 그 상황을 바꿀 수는 없어요. 하나님의 그 허락 안에서만 활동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돌본다, 보호한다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이 땅에서의 고난은 오히려 교회에게는 유익이 됩니다. 고난을 통해서 교회를 연단하시고 축복하십니다. 우리 신앙도 돌아보면은 신앙이 탄탄해진 이유가 뭐냐면은 다 고난 때문에 탄탄해진 거예요. 어려운 일이 있었기 때문에 더 주님 부르짖다가 말씀 보다가 은혜 받고 변화되는 것입니다. 고난은 오히려 우리를 연단하고 축복하는 도구입니다. 그래서 고난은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축복을 위해 주신 겁니다. 그러나 교회의 구원과 승리, 이것은 하나님 손 안에서 영원히 보호받는 것입니다. 마귀가 자기 마음대로 하나님의 구원에 손댈 수 없어요. 우리 영혼에 손댈 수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기신 것을 자기가 바꿀 수 있는 그런 힘은 전혀 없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첫째로는 하나님의 보호 아래에 살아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손을 벗어나서는 안 된다. 그래서 하나님을 믿는 자가 되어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과의 만남과 동행함이 있고 그 계명대로 순종하는 삶을 통해 하나님의 보호 아래 살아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믿어야 된다는 것이죠. 둘째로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고 담대하게 믿음을 지키며 싸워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적당하게 믿는다든지 타협을 한다든지 이렇게 믿어서는 안 되고, 이미 우리 하나님께서 이미 영원한 승리를 주시고 우리의 영혼과 구원을 보호해 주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믿고 마귀가 아무리 우리에게 고난을 준다 해도 우리 영혼을 손대지 못하니까, 그죠? 우리의 승리에 손대지 못하니까 우리는 담대하게 믿음을 지키며 싸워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앞에 이 거룩한 주의 날 또 예배로 영광을 돌리게 하시고 또 말씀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 안에서 교회의 영광스러운 모습을 보게 하시고 또 마귀가 역사하는 때가 있지만은 하나님께서 그의 자녀들의 구원과 영혼, 승리를 완벽하게 보호해 주신다는 사실을 알게 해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러므로 이 땅에서 저희들이 고난이 있을지라도 절대로 타협하거나 물러서거나 믿음을 놓아버리는 일이 없게 하여 주시고 끝까지 믿음을 지키며 담대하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자녀로서 살아가고 또 영적 싸움을 싸워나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님 가르쳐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이제 함께 말씀 붙들고 기도하시고 오늘 주일입니다. 예배 시간 시간마다 하나님 영광 받으시고 그 영광을 체험하는 복된 예배 시간 될 수 있도록 변화의 역사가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모든 성도님들 은혜 받고 또 주 안에서 교제하며 이제 모두 나와서 함께 예배드리는 은혜의 예배 시간 될 수 있도록 다 함께 예배 주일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